헝그리앱TV.
멀티플랫폼 게임 기업 엔진이 룽투코리아에 포괄적인 사업 전개를 바탕으로 전략적 투자를 진행했습니다. 이번 투자 계약을 통해 양사는 엔진이 보유한 업계 최고 수준의 퍼블리싱 역량과 룽투코리아의 양질의 게임 라인업을 합쳐 앞으로 긴밀한 협업 체계를 이뤄나갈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엔진은 이번 투자를 통해 다수 대작의 모바일 게임과 핵심 IP를 보유한 룽투코리아와 포괄적 게임 사업을 전개한다고 하는데요. 더불어 게임 라인업 확보는 물론 게임 퍼블리싱 사업 전반을 확장하게 될 전망입니다. 룽투코리아 역시 엔진의 사업, 마케팅, 운영 등 퍼블리싱 역량을 바탕으로 카카오 플랫폼을 통해 자사의 게임 라인업을 선보이며 성공 가능성을 보다 높이는 한편 확보된 투자금을 바탕으로 핵심 IP를 지속적으로 확보하며 모바일 게임 퍼블리싱 역량을 강화해 나간다는 방침이라고 하네요. 남궁훈 엔진 대표이사는 엔진의 퍼블리싱 역량에 룽투코리아의 탄탄한 게임 라인업을 더하고 카카오의 플랫폼 파워를 활용하는 획기적인 파트너십을 구축하게 됐다며 양사가 공고한 협업을 바탕으로 지금까지 없던 새로운 성공 모델을 제시해 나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룽투코리아 측은 룽투코리아와 카카오의 계열사인 엔진이 만나 큰 시너지를 가져올 것으로 확신한다며 앞으로 엔진과 긴밀하게 협업하여 모바일 게임 사업을 전개함으로써 의미 있는 성과를 거두겠다고 전했습니다. 엔진과 룽투코리아의 전략적 제휴를 통해 서로의 부족한 부분을 보완하며 좋은 성과 있길 바라겠습니다.
헝그리앱TV.